어쩌다 마주친사연.
아빠, 어디야?
아, 회사지.
아직 퇴근 전인 거야?
어, 왜? 우리 딸 아빠한테 할 말 있나 보구나.
할 말이 있다기보다 하, 답답해서.
아이고, 힘든 일이 있었구나.
별건 아닌데 레포트 쓰는데 이게 팀플이라. 팀원들이 제대로 안 따라줘서.
네가 또 조장인 거니? 내려놔야지 마음이 편할 텐데.
안 그럼 점수 따기 어려운 걸 어떡해. 학점 낮으면 엄마한테.
그래서 답답한 마음에 아빠랑 밥 먹고 싶었구나.
응.
<laughs> 아이, 근데 엄마가 좋아할까?
그러니까. 아빠가 엄마한테 얘기 좀 잘 해달라 이거지.
뭐라고 말해야 통할까?
글쎄.
아, 회사 인턴 모집하는 공고 떴다는 핑계로 너 그 인턴 시험 보게 준비시킨다고 해야겠다.
와, 딱이네. 근데 아빠네 회사 인턴 모집 공고 떴어?
어, 이번 여름방학 때 인턴한 애들 뽑는다고 하더라.
그걸 왜 이제야 말해?
오늘 떴어.
그래? 그럼 잘 됐네. 아빠랑 밥 먹으면서 그거 준비하면 되겠네.
아이, 근데 준비할 게 뭐 있나?
그래도 인턴 따는 거 어려운데 되면 좋잖아.
알았다. 이 아빠가 성심성의껏 도우마.
고마워, 아빠.
고맙긴.
아빠 아니었음 난 정말.
아빠가 미안하지. 내가 네 엄마를 택해서 네가 고생이 심하다.
나만 고생인가? 아빠도 고생이면서.
그거야 내가 선택한 길이잖니.
아니야. 아빠라도 정상적이어서 내 숨통이 트여.
고맙다. 그렇게 말해줘서.
뭘, 사실인데.
딸, 아빠 회사 인턴은 어떻게 됐니?
아, 엄마.
왜? 떨어졌니?
어.
그런 거나 떨어지고 취직은 물 건너 갔구나.
딴 데도 넣었어. 아직 발표 안 났고.
인턴도 떨어졌는데 취직이 되겠니? 엄마는 졸업 전에 취직했는데 넌 누굴 닮아 그 모양이니?
엄마!
왜?
우리 때 취직 쉽지 않은 거 몰라?
다 핑계다. 엄마 땐 뭐 취직 쉬웠겠니?
그럼 그렇게 어렵게 한 취직 왜 그렇게 쉽게 났어?
그게 무슨 말이니?
나 갖자마자 일 그만뒀다며. 엄마도 일하는 게 어려워서 그랬던 거 아니야?
너 때문에 그만뒀지. 애 갖고 일한 여자 사원들 중에 유산한 여자들이 많아서 너 제대로 낳아 키우려고.
그럼 나 낳고 복귀하지 그랬어.
너 애 키우는 게 얼마나 힘든 건지 알고 하는 말이니? 초등학교 다닐 때까지 얼마나 신경 쓸 게 많은데 그 덕에 네가 이렇게 멀쩡하게 큰 거고.
멀쩡해? 내가?
그럼 멀쩡하지. 안 멀쩡해?
취직 못하게 생겼다며 몰아붙일 땐 언제고. 엄마가 제대로 키워서 멀쩡하다는 그런 논리는 뭐야?
너 지금 인턴 떨어진 화풀이를 엄마한테 하는 거니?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네, 죄송하네요. 귀하게 키워주셨는데 인터넷 떨어지기나 하고 엄마한테 화풀이나 해서요.
야, 이미영!
아빠, 나 돈 좀 꿔줘.
무슨 돈? 얼마나 필요한데?
천만 원.
뭐? 그렇게 큰 돈을? 무슨 일이 있는 거니?
독립하려고.
독립?
원래 할 생각이 있었는데 좀 앞당기는 거야.
아이고, 엄마 때문에?
어, 도저히 안 되겠어서.
안 그래도 요즘 너 머리 휑한 거 보고 마음이 아팠는데
그러게, 이제 하다 하다 못해 탈모까지 와서. <laughs> 아빠, 사는 게 원래 이렇게 힘든 거야? 인턴 다 떨어지고 이러다 진짜 취직 못하는 거 아닌가 몰라.
첫 술에 배부를 일 없잖니. 잘 될 거야.
잘 되기 전에 잘못될까 봐.
어허, 아빠 앞에서 못하는 말이 없어.
미안.
아빠가 천만 원 어떻게든 마련해 줄 테니까 쓸데없는 생각하지 말고.
고마워, 아빠.
고생이 많다.
당신 뭐 하는 사람이에요?
뭐 하는 사람이라니. 아, 이게 무슨 뜻이야?
당신이 그러고도 애 아빠예요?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야?
미영이 가출한 거 말이에요.
아, 그 나이에 가출이라니. 출가지.
그게 그거죠.
왜 그게 그거야? 다 커서 나간 애를 가출이라고 하면 안 되지.
암튼 집 나간 건 맞잖아요. 내 허락도 없이.
아, 나간 게 포인트가 아니라 허락이 없었던 게 포인트구나, 당신한테.
그럼 어떤 게 포인트여야 하는데요?
당신은 항상 이런 식이지.
내가 항상 어떤 식인데요?
당신 마음대로 되지 않으면 안 되는 사람.
무슨 소리예요? 내가 당신이랑 미영이를 위해서 얼마나 희생을 하는데.
하, 정말 그렇게 생각해?
그게 무슨 말이에요?
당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정말로 우리를 위한 거였느냐 이 말이야.
당신까지 왜 이래요?
아, 미영이가 왜 그랬는지 진짜 몰라서 묻는 거야?
왜 그랬는데요?
당신 때문이잖아. 당신이 애 숨을 못 쉬게 해서 살려고 나간 거잖아.
내가 언제 애 숨을 못 쉬게 했다고 그래요?
잘 생각해봐. 당신이 여태껏 애를 얼마나 옥죄는지.
이 남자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미영이 너 나가 지내니까 좋니?
네?
지금이야 방학이니까 좋겠지. 시간 지나봐라. 밥하고 빨래하고 청소하고 그 많은 집안일들 다 하면서 학교까지 다니려면 죽어날걸?
무슨 말이 하고 싶으신 거예요?
너 네가 지금까지 편하게 산 게 누구 덕인지 모르는 것 같아서 하는 말이다.
아, 엄마 덕에 편하게 살았으니 고마운 줄 알아라. 이 말씀 하시려고 연락하신 거예요?
그래.
네, 감사합니다. 몸은 편하게 해주셔서.
몸은 편해? 그럼 딴 건 불편했다 이거니?
어머, 웬일로 말귀를 알아들으시네요?
뭐? 웬일로? 알아들어?
엄마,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보세요. 엄마가 나를 위해 해줬던 모든 것들 진짜 나를 위한 거였는지 말이에요. 나를 엄마의 훈장 삼은 건 아닌지 말이에요.
뭐? 훈장?
늘 저를 자랑스러워하셨죠. 엄마의 기대에 발맞추느라 죽어가는 저는 안 보셨고요.
죽어가? 네가? 어디가? 아니 어떻게?
저 이 나이 먹도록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도 모르고 살아왔어요. 경주마처럼 앞만 보고 달렸다고요. 엄마의 채찍질에 주변을 둘러볼 겨를이 없었거든요.
뭐?
근데 이제 알았어요. 인턴 하나 떨어진 걸로 난리치는 엄마를 보고 알았다고요.
인턴 하나 떨어졌다고? 넣었던 인턴 자리 다 떨어져 놓고 네가 뭐가 잘났다고?
보세요. 여태껏 한 번도 엄마 기대에 어긋난 적 없는데 어긋나니 제가 원망스러우시죠?
그래.
사람들도 못 만나시겠죠?
그래.
자랑할 딸이 사라지니 무슨 재미로 사람들을 만나시겠어요?
그래. 그래서 네가 뭘 어쩔 건데?
엄마의 그늘에서 벗어나려고요.
뭐?
영원히요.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키워주신 건 감사해요. 근데 저도 좀 살아야겠어요. 이제야 머리카락이 덜 빠지기 시작했거든요.
머리카락?
엄만 저 탈모하는 줄도 몰랐죠? 하긴 어릴 때 손톱 물어뜯어서 손가락 뭉개지는 것도 모르셨던 분이 그깟 탈모를 알았겠어요?
탈모가 뭐? 치료하면 그만이지.
네, 그래서 치료하려고요. 엄마 안 보면서요.
뭐라는 거니?
스트레스 안 받아야 치료가 된다네요. 탈모가.
너 지금 날 안 보겠다고 이러는 거니? 딸이 엄마를 안 보고 산다는 게 말이 돼? 이런 배은망덕한 것 같으니라고. 내가 모든 걸 포기하고 저 잘 되라고 키워냈는데 네가 나한테 어떻게 이러니? 네가 나 떠나 잘 되나 보자 어디!